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실뜨기 하는 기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있는 상태로 손가락을 이렇게 거는데 엄지손가락에 이렇게 오도록 한쪽을 걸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한쪽으로 오게 이렇게 걸어주세요. 그리고 여 한쪽 손이 여쪽 손 여기에 이렇게 통과, 이렇게 약간 기도하는 것처럼 하고 이렇게 다시 자기 쪽으로 당겨주세요. 그리고 또 이 한쪽 손이 이쪽 손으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또 기도하는 척하고 이렇게 쭉 당겨오세요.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되면 여, 이게 있는데요. 이거를 가운데 손가락에 해가지고 또 당겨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있는, 나오는데 이쪽에 이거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엄지 부분을 넣고 딱 당기면 기본 모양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사람 속이기 쉬운 함정이 있는데요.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세 손가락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엄지손가락에 넣고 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고 또 한쪽 손에 이렇게 엄지하고 또 새끼손가락을 당겨오면서 이렇게 만듭니다. 이것도 아까 방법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또 이 가운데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<clears throat> 초보들한테는 이게 무조건 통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원래 기본 모양에는 이렇게 X가 두 개 있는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처럼 이렇게 걸고 이거를 당기면, 걸고 당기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쪽, 두 쪽을 하면 X 모양이 세 개가 나옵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근데 보기로는 네 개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안녕히 계세요.